신출 기몰이 뭔지 보여주겠다네요, 겐지가.
보여주세요.
가자.
겐지, 위도우, 아, 맥크리, 그리고 모이라. 자리야 있는 것 같은데.
어, 존나 아파.
라인. 겐싱이 빠졌어요. 참고하세요.
윈스턴이나 봐라.
진짜 어이없네. 내가 들어왔어야 했나?
윈스턴이나 봐라. 윈스턴이나 봐라.
빠졌냐?
상관없고.
오케이, 상관없는 것 같아. 맥크리 보자. 맥크리.
맥컷.
오케이. 그냥 뭐 볼까? 힘 빠졌다. 힘 빠져 한번 갈게.
다음 모이라.
안 와봐, 안 와봐, 안 와봐, 안 와봐.
나 지금 합류 못해.
자, 그러면은 바로 말해줘야 돼. 뭘 볼까 이래놓고 합류 못한다 그러면은 어떡하라는 거야.
나 힐 밴 맞았다 했잖아, 내가. 가기 전에.
아니 그러니까 그 힘에 맞았다고 뺐다는 게 아니라 나는 뺐다고 들었어.
상대 겐지 없다.
나도 뺐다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뺐다니까? 힐 밴 맞고 뺐다니까?
그래, 그 힘에 뺀 게 맞은 게 아니지.
그니까.
내가 힐 밴 맞고 뺐다고.
그럼 맞았다 해줘 그냥. 뺐어 그러면은 나는 오해할 수밖에 없어. 힐 밴이 빠졌구나야.
나도.
너 내 옆에 있어가지고 아는 줄 알았지, 바로.
저 윈스턴인데.
자리야 꽤 아파요.
그러니까 윈스턴 옆에 있었어, 나.
내려놓아 와가지고 빡세게 하시네.
나는 힐 밴 안 맞았거든.
밑에 있어요.
아,
이거 약간 자리야 공각 보는 것 같거든?
자리야
있어.
망치 조심.
망치 쳤어.
막았었어.
가자, 가자, 가자.
또 찼을 것 같아.
간다.
겐지 혼자죠? 아니, 라인 혼자네. 나이스 뽕.
다 썼어 우리.
괜찮아. 우리 어차피 밀었어.
아니야, 나 있어, 나 있어.
아니구나. 힐러공이랑 이렇게
탱커궁이 있다고.
탱커공이 있다고.
3명 유지하세요.
나도 오버워치 하고 싶다.
해.
나도.
아.
그래서 나 내일 갈 거야.
위도우 반피.
오케이, 주원 빠졌다. 주원 빠졌다. 오케이.
화물.
우리는 둔피 빠졌어.
아, 딜교 개이득인가? <laughs>
아이 씨발 저게 안
하이.
라인 컷. 나이스 이벤.
근데 자리하고 똑같지 않아?
저 화물 움직여야 돼.
자, 썼어요.
야, 뭐야?
위도우 컷.
아까 썼어 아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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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3명 유지해. 2명, 2, 3명 유지해.
아니 좀 뒤로, 아니 화물로 와주셔야 세 명이 될 텐데.
주방 없고.
망치 조심해.
야, 헐.
솔저 나왔어. 위도우 빠지고.
위도우, 모이라, 구슬 빠졌어.
나 2층 갈게요.
그때 말해.
라인 온다.
아, 게임 내일이나 해야지.
돌진 빠짐, 돌진 빠짐.
여기.
망치 막았어.
나이스, 잘했어. 라인 물게.
와, 김승현 센스 미쳤다.
석양 조심.
아, 죽어. 살았네?
2층 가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예상하고 저 방벽을 깔았어?
당연하지. 쟤는 돌진이면 무조건 궁 던졌어.
우리 하나 있어?
일단 둘없고.
나 잔다. 나한테 수면 빠졌어.
괜찮아. 밀자.
아, 근데 그게 방벽 센스 진짜 미쳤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요즘 근데 라인보다 윈스턴으로 막기가 더 쉽더라. <laughs>
근데 방벽이 안 깨지는 거다, 윈스턴 방벽이.
힘 빠졌어.
어,
참고해.
맥크리.
상대도 윈스턴 나왔다.
미안, 나 그거 맞았어. 한번 좀 천천히 가자, 우리.
맥크리 컷.
나이스. 만 부실게.
오야.
와우. 씨빨갱이네, 씨빨갱이.
야, 근데 승현아, 저럴 때 되게 좋지 않냐? 나 때문에 윈스턴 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스근하지.
아, 못 비웠다. 오케이. 방금 빨리 부실게요.
상대 하나.
윤성원.
윈썸 힐 먹었어요.
하게.
내 성 빠졌어.
윈스턴 봐, 윈스턴.
아, 볼 수가 없어, 나 지금. 미안. 나 그냥 뽕 가능해? 그냥 뽕 가능해, 이거?
와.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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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어, 녹았네?
이걸 자네.
오케이.
나도 바로 좀.
자리, 자타 빠지고, 뽕 빠지고, 적팀.
모이라고.
이번 턴에 밀 수 있을 것 같아.
야, 리퍼 나왔다. 이번 안 되겠다.
주방이나 자방 빠지면 알려줘. 아, 자리 빠졌네? 레킹볼 나왔어요.
밖에서 궁 안 썼어?
아, 일부러 안 썼어. 이거 그거 빼려고 그냥 자타 빼려고 쓴 거야.
아니, 궁이 안 찼었네?
나?
어.
어, 궁 모으려고. 궁이랑 그 자타 빼려고.
뭐야, 너는?
리퍼 개피.
나 이거 옆에 벽에 박으려 했는데 옆에 벽에 안 박히냐?
아, 리퍼 2층이야. 리퍼 한 번 빠졌고, 아래로.
리퍼를 몰아내겠습니다.
리퍼텔.
리퍼한테 리퍼 개딸핀 까비.
리퍼 방에 빠졌어요.
윈스턴 컷. 다 힐 밴.
나 한번 빠질게.
우리 힐 밴이야. 다 빼.
빼빼빼빼빼빼빼 이속 줄게.
한번 가자, 이제.
나 힐 좀, 나 힐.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나.
이게 안 죽는다니.
윈스턴 제압.
나이스. 공 빠지고.
모이라 컷. 레킹볼.
내가 맞아야지.
혹 혼자.
너무 안 되는데, 뭐가?
아, 이번 턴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 팀 자리 없거든. 망령아 브리핑 해줘. 모이라 소멸이랑. 아나는 모든 CC기 다 브리핑 해줘.
마무리가 안 돼.
2층 리퍼.
이 팀 모이라 빠졌어.
레킹볼.
모이라 궁, 아, 구슬 빠졌어.
<clears throat> 상대 궁이 많습니다.
으아, 오버 정말.
아이고, 오케이.
윈스턴 원인데 까비.
이게 제압이 안 되네? 레킹 딸핀데.
근데 지금 가능해?
리퍼 노십, 리퍼 노십, 리퍼 노십.
망령아 빠졌어. 노십, 노십. 텔 빠짐, 다 빠짐.
아나 컷? 소저 컷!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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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 컷, 다 컷. 우리 아나 물려. 아나 지켜야 돼.
오, 살렸다.
메시? 메시 볼게. 메시 다운. 아나 볼게, 바로.
탱커 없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막으면 돼요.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겐지를 뺄까? 아니, 그대로 괜찮아.
여기는 수비는 해도 돼요. 봅시다.
네.
여기 그 뭐야 A 거점이 굉장히 그지 같은 곳이라서
맥크리 아나한테 물러오는 윈스턴 좀 봐줘. 난사로 하면은 방벽 빨리 부셔지거든, 윈스턴.
2층 로베는 그 뭐야 리베이트 도는 거는 제가 할게요.
네.
이거 윈스턴 뛰고 바로 성강 쓰는 게 아니라 윈스턴 뛰고 나서 이제 윈스턴이 딱 안착하면은 그때 천천히 성강 쏴도 돼. 머리, 그 다음 머리 세대. 그러면 거의 마무리돼.
굳이 안 잡아, 그, 잡기 힘들면 그냥 방벽만 섬난 구르고 섬난 그걸로 해서 그냥 뽀개버려, 바로.
음. 윈스턴 난사 맞아도 그냥 꽥해. 방벽이 없어.
꽥해?
꽥해 그냥.
꽉! 꽉! 잘하는 사람 있는데 꽤?
<laughs> 맥크리 자리야. 아, 파라시.
살아있어요?
팔아, 팔아.
파라시, 파라스.
잘했어. 오케이.
네네.
내려가자.
오케이.
파라라서 이거 너무 불리하다.
나이스.
파란짤.
나 자리야 1배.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오케이. 천천히 압박해봅시다잉.
2층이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자리야 원인데 까비? 다 죽었다.
맥크리 쪽.
맥클 반피.
못 봐, 못 봐.
이거 쟤네 들어온다.
건강 빠지고.
조심하자.
라인 컷.
야, 파라 왼쪽 뒤로 같은데?
자리야 딸피. 자리야 힐 받았어. 나 라인 힐 좀.
주방 없어, 쟤네.
아, 겐지죠.
맥클 반피. 힐 받았어.
오케이.
메르시 나왔다. 메르시 원래 있었지 참.
음.
궁온. 나이스.
뒤에 맥클 돌았어, 뒤에 맥클 돌았어, 뒤에 맥클 돌았어, 맥클 돌았어.
나밖에 없어, 일러.
아나 없거든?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다 놓았어.
딜러 왜 아직도 하나 있어?
아, 이거 1벤이다. 빠져야 되겠다. 막았을 듯.
아이고 까비.
아, 이거 성광이네. 빠진 줄 알았는데, 방금. 그만 갈게요.
무리야, 무리하면 안 돼. 우리 딜러 없어.
우리 왜 같이 있어, 정면에?
왼쪽 봐라.
돈다. 애들 2층으로 간다.
아, 뺐어, 뺐어.
아니야, 라인이랑 다 2층 가.
오케이.
다 갔어, 지금?
어. 내가 모른 척 해볼게.
야, 아스나 혼자 가지마, 혼자 가지마, 아스나.
이거 망치거든. 가지 말라고 그거.
콜.
겐지뽕 가능해, 이거?
라인 졌다, 라인 졌다.
겐지뽕 가능해, 지금?
따라갈라.
내가 밀렸다 이건.
아,
막을 수가 없었다 이거.
자리야 봐. 안 잡히네.
자리야, 보는 중.
아, 우리
까비.
아, 힐 밴이네.
라인 궁이 아까 썼었나? 나 없을 때?
응.
아,
아, 근데 비트 있어가지고 라인 케어하면서 한번 비벼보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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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라인이 없어, 상대.
나이스 수면.
나이스 비트.
나이스.
용검도 있네. 네, 좋다, 이거.
파라 개피.
흐름이 좋아.
빼. 나,
일로 거.
도펠이라 어쩔 수가 없어.
어, 그거.
어찌 할 수가 없다, 이거.
아, 이거 이러면 우리 유지력 많이 딸리는데.
시간이라도 끝까지 써봐 이거.
응.
오케이, 오케이. 30초 남았다.
아, 레킹볼이 미쳐가지고 저걸 못 끌었네.
할만해, 할만해.
1벤, 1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가자, 빠지자, 빠지자. 빠지면 다 빼, 그냥.
1벤 너무, 너무 잘 쏘네.
내가 막아줄게, 아나야.
야,
증갑니다.
아, 죽겠다, 이거.
싸이. 겐지 쪽으로 가.
이거 아스나 혼자 파르시 못 봐.
다 빼 그냥. 완전히 빼.
메르시 잘랐고.
일단 메르시 없고.
이러면 파라 아나 볼게.
파라 2층 내 쪽에. 폭탄 피하기 하고 있어, 지금.
재밌겠다.
<laughs>
폭탄 피야.
어우! <laughs>
이제 홀딩 해야 돼.
맞아. 아!
레킹볼.
파라 한번 끄적끄적 놀아볼게.
자리야, 때려잡아야겠는데, 이거?
다노스.
내가 터져야지.
이거 밀면 안 돼. 깜짝, 갑분싸 할 뻔했어.
나 이거 맞는다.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laughs> 너무 많이 맞았는데.
<laughs> 미안하다.
에?
먹방.
잘못 보았습니다.
너무 많이 드셨는데?
아, 좀 세네, 폭탄이.
다시 라인, 다시 라인.
미안해요.
괜찮아. 레킹볼 궁 한 30% 찼을 때.
아니야, 라인이야.
레킹볼 궁은 안 차더라고. 만들면.
어, 저거 안 차?
어, 궁 끝나면
안 차.
라인, 뭐야 이게 제압 안 되네?
그때부터
뒤에 파라,
파라,
파라 어딨어?
뒤에 파라.
뒤파라.
왼쪽 2층. 메르시는 뺐네요.
자리야 공조심, 자리야 공조심. 이거 공각 본다.
야, 아나컷, 아나컷.
라인 케어줘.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 컷.
자리야, 반피.
파라 어딨어? 파라 이 자식아. 파라 이 자식아. 파라 이 자식아. 어?
오.
자리야, 반피.
파라 딸피?
파라원. 진짜 원이다, 쟤는.
파라 컷?
야, 가, 빼, 빼, 빼. 다 빼, 다 빼, 다 빼.
파라만 계속 봤어, 지금까지.
컷.
<laughs> 계속. 파라시 아니까 파라 나 혼자 잡을 수 있어.
오늘,
파라 안 빼네?
아, 안 나오네.
공격기 많다.
2층 갑니다, 다시.
뭐야 저거 할머니.
킹만해, 킹만해.
야, 우리 아나 위치 완전히 뒤다.
확인.
여기서 막아야겠다 그럼.
아, 화염
이거 조크.
아, 봤네.
엉 채울 수 있겠어?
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오케이. 아, 아깝다, 파라.
다 누웠어. 다 눕혔는데.
아니, 뒤에 파라 있어서.
형 눕혔으면은 팔아보지 말고 누운 거 봐줘.
어,
근데 포지션이 안 좋았다, 저거. 2층 고정이었으면 좋았는데.
아, 홀딩 못해?
자타 뺐어, 자타 뺐어. 너 왜 나한테 왜 다 써?
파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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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우리들한테.
파라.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쭉 빼.
궁 3개 뺐어, 마지막에.
자탄 뽕 파라.
어.
상대 망치온 수면 빠지고.
개이득이군.
방금 괜찮았는데.
쟤 망치밖에 없어, 쟤네.
망치만 피하면 되거든. 망치 내가 안 맞는 각도 있을게.
어.
라인 압박하자.
나 위치 좀 바꿀게. 나 위치 바꿀게.
그냥 형 궁으로 라인 그거 방벽 갈아버려 그냥.
어. 쟤네 일단 대치하면 갈게.
아, 각 보고 있어.
라인 끌.
오케이, 좀 빠졌다.
망치 막았어.
자리야 원.
다 안 쓴다.
일단 뺄게.
뭐, 좀 이따 써요.
나 알갈? 알갈?
솔저 컷.
아니, 야, 너 우리,
아나, 좀 빠졌어.
쟤네 융화도 썼지.
야, 좀 빠져, 좀 빠져, 빠져. 나 뒤라니까.
융화 뺐으면 개이득이네. 우리는 비트에 용검이 있다.
2층 간다, 2층 간다 얘네.
확인.
개하기. 지금 가능?
하나 잘랐어.
오케이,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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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리야 공착, 궁 있냐? 쟤 있는 것 같은데?
자리야 있는 것 같아.
자탄 있는 것 같아. 우리 안 썼으니까 괜찮아.
자탄
다 2층으로 온다. 다시 2층으로.
벌써 쳤다고?
확인하게. 빼자. 좀만 빼자. 우리
비트 있잖아 우리.
나 이거 혼자 홀로다.
비트 있잖아 우리.
솔저 컷, 솔저 컷.
모이라 컷.
자리야 있거든요.
나 잔다.
레킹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Nice, nice, nice.
다 누웠어.
왼쪽 2층 맥.
하나 넷.
와, 힐 밴 너무 잘.
Nice. 야, 비빌게.
자리야 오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피. 그 다음 레킹볼.
레킹
햄찌를 잡아.
컷.
나이스.
혼자 불타.